지나고 감정이 이제 가라앉으니까 자신들이 벌인 일이 얼마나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왔는지를 이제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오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열두 지파가 사실은 하나의 공동체고 그 전체 공동체를 향해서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하나의 지파가 지금 소멸될 그런 위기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과 삼 절 그리고 육 절과 칠 절 이 내용에 보면은 이 제정신이 들고 나니까 자신들이 이제 무슨 짓을 벌였는지가 이제 보여지는 겁니다. 지금 한 지파가 이제 몸으로 치면 하나의 그 손이 없어진 거거든요. 손 하나가 없어지고 이제 불구가 되고 완전히 몸을 제대로 가눌 수 없는 그러한 이제 불구의 몸으로 지파가 완전히 이제 어그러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자신들이 벌인 일, 자신들이 행한 일, 이것이 결국 이 공동체 전체를 사실은 병들게 하고 언약 그 공동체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결과를 가져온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백팔십 도 이제 태도를 바꿔가지고 이 베냐민 지파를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다 죽여놓은 다음에 육백 명 남은 상황에서 이제 뒤늦게 깨달은 거예요. 야, 이거 소멸되면 안 된다. 그런데 오전에 뭐 했어요? 내 딸들을 이 베냐민 지파에게 주지 않겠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히 그냥 그 자체로 그냥 소멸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동조해 주지 않으면 이 지파, 베냐민 지파는 결국 이방인들과 섞이게 되는 거고 결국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결국 이 베냐민 지파를 살려내기 위해서 이제 태도를 바꾸게 되는데, 지금 남아있는 지파의 인원 숫자가 육백 명입니다. 근데 아내를 주지 않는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고민 고민하다가 내린 결론이 바로 이겁니다. 아, 자기들의 맹세도 지키면서, 자기들이 아내를 주지 않기로 맹세했잖아요. 그 맹세를 지키면서 어, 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그걸 이제 찾아낸 거예요. 근데 이게 결국 어, 잘못된 맹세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철회하면 되는 거예요. 자기들이 철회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잘못했다고 빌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했던 거짓, 잘못된 맹세에 대해서 이런 죄악을, 더 큰 죄를 이제 끌어들여요. 더 큰 죄를 지으면서 앞전에 지었던 죄를 이제 무마시키는, 그냥 굉장히 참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읽은 팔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을 색출해 가지고 이 사람들을 다 죽이자고 했는데, 여기 길르앗, 야베스, 야베스 길르앗 그 주민들은 한 명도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어, 결국 죽이고 진멸하고 어린아이고 어른이고 노인이고 할 것 없이 다 진멸하고, 거기서 이제 처녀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그 처녀들을 이 베냐민 지파에게 연결시켜주자. 그래서 이 지파가 소멸되는 것을 막아보자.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론을 내렸다라는 것입니다. 기가 막힌 발상이죠. 이쪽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더 큰 죄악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더 큰 죄악을. 이스라엘 공동체가 지금 자기 동족인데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또 색출해내고 또 다른 폭력으로 이 문제를 또 이제 처리해 나가는 이 과정들이 이 사사시대를 보여주는 겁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런 하나의 말씀의 기준이 없는 거예요. 기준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버리자 저렇게 해버리자 의견이 나오면은 다 우르르 가는 겁니다. 성도는 대중이 움직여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어떤 그런 풍조에 우리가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말이 그겁니다. 어떤 거대한 흐름이 있다 할지라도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아닌 거예요. 지금 이 베냐민 지파의 문제를 처리하는 지금 이스라엘 총회의 어떤 입장도 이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할 수 없는 행동이거든요. 근데 누구 하나 이거를 막는 사람이 없어요. 누구 하나 반기를 드는 사람 없고 여기에 대해서 태클을 걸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고 지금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죽여도 돼라는 명분을 만들어 놓고 그 명분을 내세워 가지고 앞전에 자기들이 잘못된 맹세를 지금 이거로 덮는 겁니다. 덮어서 그 문제를 처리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인간들이 저지르는 어떤 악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죄를 가리기 위해서 우리아를 선봉에다가 집어넣어 버리잖아요. 거기서 칼 맞아 죽으라고. 그래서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처리하거든요. 바로 엎드려야 되는데 그 악을 또 자행을 해가지고 그 죄를 덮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명분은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멸시킬 명분은 못 돼요. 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을 다 죽일 명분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들의 잘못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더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거, 이게 결국 그거예요. 죄는 오늘 제목처럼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죄는 눈덩이처럼 계속 굴러다녀요. 그래서 이게 계속해서 부풀려지고 부풀려가지고 죄의 삯은 사망이 되는 겁니다. 그죠? 결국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이게 다시 말하면 죄라는 것은 계속해서 확대되는 거예요. 자라난다는 거예요. 머물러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빨리 처리하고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지, 이 문제를 내가 그냥 침묵하고 있고 그걸 그냥 놔둬버린다 그러면 계속 우리 머릿속에서 이 죄라는 것을 덮기 위한 또 다른 것들을, 또 다른 악을 불러들이는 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은 날마다 회개해야 돼요. 날마다. 일주일 동안 우리가 정결하게 살았는가 돌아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들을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안타깝게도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되냐면은 자신들의 맹세대로 하게 되는데 용사 만 이천 명을 보내요. 그래서 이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사백 명의 처녀들을 자신들의 진영으로 데리고 와서 이 베냐민 지파 이제 남자들과 연결을 시켜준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 백성들이 했다고는 믿어지지 않는 일이에요. 어떻게 이 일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질렀을까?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십이 절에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십이 절 마지막에 보면은 의미심장한 말을 해요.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더 이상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아니라 이곳은 가나안 땅이다. 가나안 땅이 약속의 땅이죠. 근데 가나안 땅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기 전에 그 일곱 족속, 아모리 족속, 뭐, 이, 뭐 길르앗 이런 그 족속들, 여러 이런 블레셋 족속이라든지 일곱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땅을 더럽히고 있었어요. 온갖 음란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행했던 족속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토해낸다 그랬어요. 토해낸다고. 그래서 이, 이 원주민들을 하나님은 토해내신 거예요. 땅에 쫓아내신 게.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똑같이 토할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토할, 하나님이 그 땅에서 더 이상 놔둘 수 없을 정도로 역겨운 행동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사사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 땅은 약속의 땅이에요, 뭐예요? 가나안 땅이 되는 거죠. 이건 원래 그 가나안의 더러움과 악이 팽배해 있었던 그 가나안 땅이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더라.
그런 영적 의미가 이 말씀 속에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가나안 족속들하고 하나도 다를 바가 없는 행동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크리스찬들이 뭐 예전에는 천만이라고 했는데 요즘에 이제 많이 이제 양심 고백을 해서 한 팔백만 또 칠백만 막 줄어들고 있어요. 크리스찬이 지금 아마 코로나 이후로 더 줄었을 겁니다. 미국은 구일일 테러 이후에 갑자기 크리스찬들이 늘어났었거든요. 갑자기 이제 이슬람의 어떤 테러가 일어나면서 교회당이 붐볐어요. 막 돌아와서 회개하고. 지금 미국 땅에도 뭐 엄청난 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 장소들도 있고 그럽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사실 굉장히 이러한 가나안 땅의 이런 문화가 지금 팽배해져 가고 있고, 또 많은 젊은 영혼들을 그 가나안 문화에 뺏기고 있어요. 뺏기고 있어요. 이게 크리스찬인지 무늬만 그리스도인, 무늬만 그리스도인이지 실제적으로는 아무런 힘도 없고 파워가 없어요. 거룩함이 없고 영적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젖과 꿀이 흐른다고 약속의 땅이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른다 할지라도 그 땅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아니라 자기들 소견대로 만약에 걸어간다면 이 땅은 가나안 땅이지 약속의 땅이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도 하나님이 통치하는 가정이 돼야 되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이 통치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야 이, 이곳이 주님의 은혜와 다스리심이 있는 공간이 되는 거지, 우리가 만약에 내 소견대로 다 움직이는 공간이 돼버리면 여기는 가나안인 겁니다. 죽이고 멸망시키고 서로를 음해하고 그런 공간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 말도 되지 않는 폭력이 지금 판을 치고 있다. 결국 이것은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대로 행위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사기 이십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오전부터 오후까지 이 내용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과연 우리 교회의 모습은 세상에 이런 모든 약자들이 들어와서 자유함을 누리고 있는지, 또 지체들이 서로 서로를 또 존중하고 있는지, 존중받고 있는지, 또 세상에 뭐 기득권을 가진 그런 세력들이 여전히 또 자신의 힘을 자랑하는 곳이 아닌지, 우리가 우리의 공간이 만약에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면 여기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아니에요. 이거는 가나안 땅이 되는 겁니다. 그야말로 일곱 족속들이 판을 치던 그런 더러운 땅, 하나님이 토할 수밖에. 그래서 여러분들 일곱 교회들 중에도 라오디게아 교회나 이런 교회들은 하나님이 토해낸다 그랬어요. 토해. 차든지 덥든지 하나님이 마실 수 없을 정도로 역겹다는 거예요. 그런 그 교회가 돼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더 중요한 것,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더 중요한 거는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실천할 때 이곳이 진정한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그 약속의 가나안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붙들고 우리 모두가 다 이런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붙들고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우리 충신교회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이 땅이 아버지 하나님 음란과 증오와 또 전쟁과 또 살육이 벌어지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그런 가나안 땅이 아니라 약속의 땅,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있는.